자, 이번에는 흑수우 이름새김 도장 촬영 들어갑니다. 자, 표면 보시겠습니다. 자, 인쇄 상태 깔끔하죠? 사장님, 이거 도장 좀 측면 좀 한번 보여주실래요? 자, 인쇄 자세히 봐야 되기 때문에. 자, 부자연스럽지 않고 깔끔하게 인쇄됐고, 자, 표면 예, 깔끔합니다. 자, 인주에 날인 해보겠습니다. 자, 명선님 도장. 자, 한번 날인 들어갑니다. 자, 무르도 인주에 살짝 물으시고, 자, 인포지. 자, 네, 좋습니다. 인포지 찍고, 자, 흑수 어떻게 나올 거예요? 자, 예, 구인체, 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아, 잠깐만.
자, 이제 포장 들어갑니다. 자, 지갑 확인. 자, 뚜껑 열어보시고 스크래치 확인. 자, 스크래치 없죠. 자, 도장 넣어보시고, 예, 좋습니다. 자, 도장 넣으시고, 자, 인포지 붙여주시고, 자, 예, 완성됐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